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진원생명과학 매매 전략 및 mRNA 관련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RNA 관련 종목들이 다 다른 듯 하면서도 비슷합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조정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차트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고점에 매달려서 주가가 버티고 있는 차트 모습 다 비슷하죠? 그만큼 재료의 크기가 크다 보니까 이런 차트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웬만한 종목이었다면 이런 상승 이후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게 맞죠. 조정을 좀 받아야 되니까 조정의 깊이의 차이가 있을 뿐 어느 종목이든 조정을 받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워낙 재료가 크고 힘이 있는 종목들은 그런 조정도 이런 조정이 아니라 윗구간에서 버티는 조정을 많이 하죠. 현재 진원생명과학을 포함한 mRNA 관련 종목들이 전부 그런 상황이 아닌가. 자, 진원생명과학은 지금까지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저는 앞으로도 시장을 주도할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워낙 재료가 좋죠. 거기에 거래대금, 차트까지 다 갖추고 있다. 삼박자를 갖추고 있는 종목이 바로 시장 주도주고요. 현재 진원생명과학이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주린이 분들이 섣부르게 이런 부분에서 무턱대고 비중 풀베팅을 때리면서 매매를 하기에는 사실은 부담스러운 자리. 아무리 좋은 종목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인데 조정을 받게 되면은 우리 주린이 분들이 대응을 잘 못하시죠. 저를 포함을 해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알아서 슬기롭게 대응을 하셔서 이런 높은 구간에서는 비중을 줄인다든지 아니면 타이트하게 손절을 잡는다든지 이런 전략을 취하실 텐데, 그렇지 않고 또 영상만 슬쩍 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린이 분들은 위험할 수 있는 차트와 자리이기도 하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을 좀 잘 준비하시고 주식은 예측보다는 항상 대응의 영역이다. 잊지 마시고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 시장의 반응에 따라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좀 준비해 두시면 어떠실까. 그런 관점으로 이 종목을 좀 지켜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워낙 지금 시장 주도주를 하기 때문에 재료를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최고의 장점은 mRNA 재료는 뭐든지 엮일 수 있다. 그런 관점을 많이 설명을 드렸었죠. 특히 경쟁사 아데브론이 11조 원에 매각이 됐는데 같은 규모의 회사라면 키맞춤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 기대감 때문에 진원생명과학이 현재 시총이 2조인데도 수급, 돈이 많이 쏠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자, DNA 생산 기술 이미 보유하고 있고요. 최근 델타 변이, 얼마 전에 경구 치료제, 정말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넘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재료를 끼우진 않았죠. 자, 이처럼 진원생명과학은 재료 공장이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만큼 주가를 부양하는 날 우리 세력 형들이 알아서 재료를 엮어서 뉴스를 띄워줍니다. 그날이 보통은 시세가 나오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최근 재료 적어놨었는데 조금 삭제가 됐었네요. 그쵸? 북해도니아, 그쵸? 요 관련 재료로 가장, 가장 마지막에 상승을 하지 않았나. 북마케도니아, 그쵸? 그게 어제였고요. 자, 이 종목이 향후에 주가 움직임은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재료가 좋고 거래대금은 계속 늘고 있고 차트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종목이 이렇게 죽기는 좀 어렵겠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종목도 높은 가격대에 있으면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가격대에서도 매매를 하고 있지만 제가 매매를 하는 근거는, 자, 어제도 이제 종가 오늘 슈팅이 나왔고요. 뭐 차트로 보면 오늘 기가 막히죠. 뭐 저점을 잘 잡은 것처럼. 하지만 별게 없습니다. round figure로 49,000원에 걸어놨는데 운 좋게 걸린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제가 이런 구간에서도 매매를 하는 이유는 저는 아무래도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매매하는 요령을 좀 잘 알고 있죠. 우선은 이런 높은 구간에선 아무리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라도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 저도 같은 관점으로 매매를 하죠. 좋은 가격대까지 눌린다면 비중을 실을 가능성이 높지만 이런 높은 구간에서 매매할 때는 평상시보다 비중을 줄인다. 그게 안 된다면 손절 라인을 좀 타이트하게 잡는다. 왜냐하면 이런 구간까지 눌렸을 때 평단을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정도로 비중이 쏠리게 되면 섣부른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겠죠. 하락폭이 커질수록 우리 개미들, 특히 비중 조절을 못하신 분들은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리곤 합니다. 그런 실수를 되풀이하시면 안 되시겠죠. 아무리 좋은 종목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 물론 진원생명과학은 워낙 시장 주도주이고 끼가 대단한 종목인 만큼 당분간 5일선을 경계로 줄다리기를 미묘하게 하면서 힘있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안전하게 반대 가능성도 열어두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은 거래대금 없이 공방을 좀 이어나간 구간이다 보니까 특별히 의미 있는 구간은 없죠. 다만 이런 구간에서 주가 움직임, 특히 지지와 저항을 반복하고 있다는 차트 모습이 좀 보이시죠? 이 50,500원, 50,000원 이 부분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 라인이 아닌가, 현재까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혹시나 주가가 밀린다면 당연히 이런 구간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게 이런 가격대에 오면 당연히 반등이 높은 확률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저는 당분간은 이 5만원 부근을 얼마나 지지하는지에 따라 이 종목의 최근 앞으로 하루 이틀 방향성이 좀 나오지 않을까. 힘이 있다면 이런 부분을 잘 지지를 해주면서 5일선을 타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생각보다 조정을 좀 이어나가겠다. 그렇다면 거래대금이 빠져주면서 이런 구간까지 좀 내려올 가능성이 있죠. 최대한 4만원까지는 좀 분할 매수 폭을 감안을 해 두셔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런 구간이 오면 더 비중을 실어서 괜찮게 좀 베팅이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뭐가 됐든 시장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당연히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매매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 종목 외에도 이연제약, 아이진 다 같은 위치죠. 정말 높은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mRNA 관련 종목들이 전부 윗구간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재료 하나만 엮어줘. 바로 쏠 거야. 이런 차트 모습이죠. 이연제약은 어제 영상을 통해서도 알려드린 것처럼 또 굉장히 mRNA 관련 진원생명과학과 대장을 번갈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역대급 거래대금, 역대급 신고가에 위치했고요. 차트에서 힘이 느껴집니다. 그쵸? 이 종목도 좀 예의 주시할 필요가 있다. 아이진 역시도 끼는 훌륭하다. 다만 코스닥 증백이라는 좀 재무적인 리스크가 있는 종목이란 점은 참고하시고요. 셀리드야 진원생명과학 못지않게 재료 공장이죠. 또 최근에 새롭게 등장한 나이백 역시도 이런 윗구간에서 버티고 있다. 저는 이 mRNA 관련 종목 중에는 진생과하고 이연제약은 무조건 봐야 될 종목이라고 보고요. 둘 다 역사적인 신고가, 역사적인 거래 대금 차트 모습입니다. 세 가지 조건을 전부 갖추고 있고요. 끼가 충만하죠. 무궁무진한 재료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면서 매매 포인트를, 우리 주린이 분들이 이 종목들을 접근을 한다면 높은 구간에서 잡기보다는 거래대금이 빠지면서 안전한 조정 구간에 왔을 때 매매 타점을 싹 잡고 비중을 좀 싣는 베팅이 눌림 매매라고 하죠. 그런 매매 전략이 가장 이상적으로 보입니다. 이연제약도 마찬가지고 박스권을 어떤 구간에서 형성을 하는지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진원생명과학을 높은 구간에서 좀 매매를 하실 분이라면 평상시보다는 조금 비중을 줄이시는 전략, 또는 어느 라인, 또 강력한 지지 라인을 깨는 구간에서는 손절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밑 구간으로 빠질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숙련도가 높으신 분들은 알아서 손절도 하시고 알아서 비중 조절도 하니까 큰 걱정은 없죠. 사실은 우리 초보 주린이 분들이 혹시나 영상만 보시고 무조건 가겠지 따라 매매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매매를 하시다 보면 잘 못 버티고 또 큰 화를 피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걱정스러운 마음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가 됐든 진원생명과학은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주가가 상승하는 날을 기억을 해보시면 단 하루도 그냥 상승한 날이 없었죠. 무언가의 재료를 엮어줬습니다. 특히 그 재료가 이 HTS상 특징주로 항상 떴다는 거. 그런 날 시세가 분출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런 패턴을 알고 계신다면 진원생명과학이 향후 조만간 하루 이틀 사이에 시세를 분출하려면 또 추가적인 재료가 뭐든지 엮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구간에서 매매 타점을 잡고 높은 구간에서 단타를 치는 게 올바른 매매 전략이다. 그런 포인트를 좀 참고하셔서 매매 포인트를 좀 잡으시면 그래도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자, 시장 주도주고요. 앞으로의 움직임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매 전략 공유 영상 좀 자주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텔레그램 방도 오픈을 했습니다. 관심 가지시고 또 들어오시면 도움받아 가실 일이 많으실 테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